프로듀스 혹시 101을 좀 기억하시나요? 아, 그거, 네, 그거 말고 그 이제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예, 이거, 예, 예. 방금 살짝 그 모니터 사이에서 지은쌤이 웃는 모습이 <laughs> 보였던 것 같은데, 네. 되게 민망합니다. 네. 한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네, 101명의 연습생이 나와서 미션을 통해 국민 투표를 하고 최종 탑 11명에게 데뷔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인생 대역전의 프로그램이었죠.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 연습생들의 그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제발 50위 안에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30위 안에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뭐 이 정도였을까요, 소원이? 그게 아니라 탑 11에 들어가서 주인공이 되는 게 아마 그들의 소원이었을 겁니다. 그 누구도 40위, 30위, 20위, 12위 이런 엑스트라 같은 순위를 받기는 원치 않았을 겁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엑스트라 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엑스트라보다는, 조연보다는 주연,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왜일까요? 왜 사람은 조연보다 주연 되기를 원하는 걸까요? 왜 엑스트라보다 주인공 되기를 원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엑스트라는 기억도 안 남는 존재입니다. 반면에 주인공은 어떻습니까? 기억됩니다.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주인공이 되면은 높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 돈, 명예, 권력이 자연히 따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들 엑스트라보다 주인공이 되려는 것입니다. 슈퍼스타 혹시 K1 혹시 보셨나요? 슈퍼스타 K 시즌 1. 네. 그때 우승자가 혹시 누군지 기억하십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그럼 그 슈퍼스타 K의 탑4가 누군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번째 순위 기억하십니까? 네, 이게, 예, 그렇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엑스트라입니다. 엑스트라는 기억도 안 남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요한이 나타나기 전까지 400년 동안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가 없었죠. 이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침묵하셨다 하여서 침묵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도 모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살 나라조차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600년 전까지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멸망하고 나서부터 이들은 자신들의 나라가 완전히 없었습니다. 이들은 언제나 이방 나라 가운데서 이방 민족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의 마음은 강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렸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버려버렸구나. 어떡할까?
그래서 이들의 마음은 참 많이 타락했고 율법적으로 많이 변하였고 마음이 굳어지며 그 마음들과는 소망이 없던 그때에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광야에서 30년을 훈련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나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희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고 구약에서 끊임없이 약속했던 그 메시아를 보낼 것이라는 그 약속에 대한 불을 지핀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통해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마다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기 시작하셨던 것이죠. 자, 이런 배경 가운데서 오늘의 본문을 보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묻는 장면이 19절에 나타납니다. 네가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이 인간이 뭐하는 인간인가 하면서 궁금해서 와서 물었던 그런 정도의 질문이 아닙니다. 사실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보내서 세례 요한에게 묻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겁니다. 너가 지금 백성들에게 세례 주고 메시지 선포하는 그 사역 누구의 권위로 하고 있는 거냐? 너 지금 헛소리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지금 이들은 세례 요한을 완전히 견제하고 있는 겁니다. 왜 세례 요한을 견제하는 걸까요? 백성들의 인기가 세례 요한에게 가면은 자신들을 지지하는 백성들의 그 지지층이 얕아지니까, 한마디로 자신들의 힘이 없어지니까, 주인공보다 쩌리 취급을 받아야 하니까, 그래서 이들은 계속해서 묻는 겁니다. 당신이 엘리야냐 그리스도냐, 네가 모세가 말한 그 올 선지자냐, 너는 무슨 권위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 질문을 계속 던지는 겁니다. 그러자 요한은 이들의 질문에 뭐라 답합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표현이죠. 소리. 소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번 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하면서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 음성은 잠깐 동안은 크게 울려 퍼지지만 이내 사라져 버립니다. 이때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리가 전한 메시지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라는 그 메시지 하나만 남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이 메시지에 모든 신경이 다 쏠립니다. 어떤 이 메시지를 전한 사람의 얼굴이나 아니 목소리나 목소리 톤이나 이런 거에는 신경 쓰지 않고 그런 게 남지 않고 오직 그 메시지에만 집중이 가게 되어집니다.
정리하면 세례 요한을 소리라 비유한 이유는 이 메시지를 전한 세례 요한은 자신을 나타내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그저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에 집중하여 소리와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26절부터 29절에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나는 그 뒤에 올 엘리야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다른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나는 뒤에 오시는 이의 신발끈도 풀지 못하는 그런 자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그냥 엑스트라다. 나는 주인공이 아니다 라면서 자신에 대한 어떤 정체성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주인공이 되기보다 스스로 엑스트라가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은 엑스트라가 되기보다 오히려 주인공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뭔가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으니까 바로 조사원을 파견해서 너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라면서 시비를 걸었던 거죠. 오늘의 본문에서 세례 요한과 바리새인의 그 모습들이 굉장히 대조가 되어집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모습은 바리새인과 가깝습니까? 아니면 세례 요한의 모습과 가깝습니까? 네, 바리새인과 더 가깝습니다. 우리는 바리새인과도 같이 엑스트라가 되기보다, 주연이 되기보다, 쩌리가 되기보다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다. 더 나를 드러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왜 엑스트라 인생은 거부하는 걸까요? 왜 이게 싫은 걸까요? 여러분, 원래 인간의 존재의 목적으로 좀 돌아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존재의 목적은 원래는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겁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이 충만하라 하신 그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상, 나를 보면서 저를 보면서 이 송요섭을 떠올리듯이 하나님을 떠올리는 겁니다. 우리 인간을 보면서. 그러니까 즉 쉽게 말하면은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 자체가 뭐냐면 엑스트라에 만족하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선악과라는 것이 무엇이었죠? 선악과. 내가 하나님 되고 싶다. 나는 엑스트라에 머물기 싫다. 난 이제 내가 주인공 되겠다면서 하나님 되겠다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선악과를 먹은 거죠. 그 사건이 바로 선악과 사건입니다. 주인공 되겠다는 사건. 이때부터 인간은 엑스트라라는 것을 다 포기하고 그냥 자신이 주인공으로 되겠다라면서 그냥 엑스트라를 자체를 그냥 거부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못 보고 이제는 그냥 더러운 인간의 죄악된 모습밖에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제 하나님을 드러낸 엑스트라가 아니라 나 자신을 드러낸 주인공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대표적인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냐면 창세기 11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오지요. 바벨탑 사건, 우리가 쌓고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온 지면에 널리 알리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 가운데서 나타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널리 쌓고 쌓고 쌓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만들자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자. 우리는 엑스트라가 아니다. 우리는 이미 이 세상 가운데서 주인공이고 우리는 이미 저 높은 존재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또 이 바벨탑 사건 이후에 또 이어져 내려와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시내산 언약 가운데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소유 삼겠다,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제사장 나라가 무엇입니까? 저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를 보는 그 통로, 제사장 나라, 그걸 이야기하는 것인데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들을 따랐습니까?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엑스트라 인생을 거부했습니다. 주인공이 되려고 이방신들을 섬겼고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이신 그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보다 자신들의 주인공을 나타내면서 자신들만 드러내기 바빴습니다. 민수기 16장에 나오는 고라의 반역 사건도 이와 동일합니다. 고라가 왜 반역했습니까? 엑스트라가 싫다라는 겁니다. 왜 모세, 아론 너희들만 왜 하나님만 대면하냐? 왜 너희들만 모든 권력을 다 가지고 있냐라고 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엑스트라 난 싫다. 나는 주인공이 되고 싶다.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내가 멋있게 리더가 좀 되고 싶다라고 지금 반역했던 거죠. 이뿐만입니까? 수도 없이 성경에 나오고 또 신약시대는 또 이르러서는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 말합니까? 왜 예수님 당신은 우리를 왜 쩌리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예수님 당신이 오셨으면 당신이 메시아라면 우리를 주인공 만들어줘야죠. 와, 너희 잘났구나. 너희 하는 거 진짜 멋있어. 너희가 하는 게 다 옳아 하면서 박수를 쳐야 되는데 예수님 하시는 게 뭐죠? 너희는 저 세리야 창기반도 못한 놈들이야 라면서 그 바리새인들을 완전히 쩌리 취급해버리니까, 완전히 뭐 그냥 엑스트라 취급해버리니까 바리새인들도 완전히 막 분노가 일어나는 거죠. 나는 주인공인데, 나는 대단한 사람인데 왜 당신은 우리에게 이렇게 뭐라 하는 거냐. 예수님은 바로 거부하고 대적했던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의 모습이 참 이러합니다. 우리 인간의 모습 자체는 성경에서 쭉 이야기하는 것 같이 우리는 엑스트라가 되기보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엑스트라가 되기보다 나를 드러내는 주인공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죠. 엑스트라로 살기보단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다. 내가 죽어서 내가 엑스트라로 저를 섬겨서 저 사람 살려주기보다는 내가 살고 싶습니다. 내가 더 드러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선한이라면 뭔가 좀 자랑하고 싶고 뭔가 더 드러내고 싶고 감추기보다 뭔가 좀 더 부각하고 드러내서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고 싶어 하죠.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엑스트라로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인생, 하나님은 없고 나만 있는 인생. 여러분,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엑스트라보다 주인공을 자처하는 이 인생의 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게 뭐냐면 흩어짐이죠. 바벨탑을 쌓고 또 쌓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려오셔서 저들을 다 흩어버리자. 지면에 다 쓸어버리자. 다 흩으셨습니다. 각 나라의 언어가 다 그때 생겼지요. 그리고 또 고라 자손이 엑스트라를 자처하지 않고 주인공을 자처하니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땅이 갈라져 그들을 삼키고 불이 그들을 삼켜서 254명이나 되는 인원들이 죽고 14,700명이 염병으로 죽었습니다. 자신을 주인공이라 이야기했던 그 바리새인들 향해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굉장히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우리 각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시구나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게 창조하셨는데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나를 보면서 그리고 우리 서로를 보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납니까? 그것보다는 오히려 더 추악한 내 모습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존재 자체의 모습이 다 깨져버린 거니까 하나님께서 이 악한 형상들을 어떻게 하는 게 정답입니까? 완전히 깨부시는 게 정상이죠. 완전히 멸망시키는 게 정상이죠. 완전히 그냥 땅이 갈라져 그들을 삼키듯이 우리를 그렇게 삼키는 게 정상이죠. 지옥 아랫목으로 떨어지는 게 그게 정상이죠. 그런데 주인공이 되려는 그런 악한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가지고 무엇이 되어주셨습니까? 친히 엑스트라가 되어주셨죠. 주인공이 되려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주인공이 되시려면 당대 잘 나가던 바리새인들의 손도 좀 들어주면서 너가 좀 오라, 너가 좀 잘났어, 아 잘하고 있어, 박수치고 칭송해 줘야 하는데 그렇게 하기보다, 그리고 또 헤롯 일가를 칭찬해주며 그들과 어울리기보다 세리와 창기들과 그 당시 죄인들이라 여김받던 그 수많은 병자들, 그들과 항상 예수님은 어울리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주인공 되시기보다는 우리 예수님은 그냥 쩌리가 되겠다라는 거죠. 나는 엑스트라가 되겠다. 나는 엑스트라로 그들을 섬겨주겠다.
요한복음 6장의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막 몰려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만약에 주인공이 되시려 하셨다면 그때에 그 무리들을 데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또 그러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자리를 성급히 피하시면서 철저하게 엑스트라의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예수님 그때에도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이뿐만입니까? 변화산 사건 때에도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다 데리고 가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베드로와 요한만 데리고 가셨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변화산 사건 때 가면은 천국의 그 아름다운 모습들, 모세와 엘리야와 그 예수님 세 명이 독대를 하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장면을 보면서 그 사도들이 초절정 이러면서 와, 우리도 여기 살겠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더욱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에도 불구하고 왜 베드로와 요한만 데리고 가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난 들러리의 삶을 살겠다. 나인 주인공으로 되기보다 나는 그냥 엑스트라로 살겠다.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그 공생의 그 모든 삶을 찾아보면은 전부 다 예수님은 주인공이 되려고 하기보다는 그저 엑스트라로 살았습니다. 그저 주인공을 빛내주는 그런 엑스트라로 그냥 철저하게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 엑스트라의 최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철저한 들러리 취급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야 지금 십자가 찬송을 하며 이 십자가가 귀한 것인지를 알고 보니까 십자가에서 들러리 취급받으시며 죽으시는 그 장면이 그리 심각하게 막 다가오진 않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당대에 십자가 형벌이 무엇이었습니까? 최악의 죄수가 받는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가 받는 형벌이었습니다. 당대 예수를 따랐던 사람들은 예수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의 나를 주인공 삼아줄 줄 알았는데 그 예수가 최악의 죄수라는 그 낙인이 찍혀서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그 사실이 들춰지자마자 사람들에게서 그 예수는 패배자 엑스트라로 전락당해 버렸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철저하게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런 엑스트라로 그냥 자리매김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엑스트라의 삶을 친히 사셨던 그 예수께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3일 만에 부활하사 하나님께서 그 엑스트라셨던 예수를 하늘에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시며 존귀히 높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엑스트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주인공처럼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엑스트라로 살기를 꺼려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엑스트라로 살면 나는 죽을 것 같아요. 나는 낮아져야 되니까 나는 힘을 잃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엑스트라로 사니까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엑스트라로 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손찌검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존귀히 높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사도들은 우리 인간은 엑스트라 살기를 거부하고 외면합니다. 늘 주인공이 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도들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그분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사 성령을 보내주시니까 그 사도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사도행전 요즘 묵상 잘 하고 계시지요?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나오는 구절이 뭐냐면 성령이 충만함에, 성령이 그들 간에 충만함에. 베드로가 엑스트라를 자처합니다. 베드로가 자신을 주인공 삼으려고 자기 자신을 높이려는 그것들을 포기하고 엑스트라를 자처합니다. 왜요? 성령이 충만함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몸을 설교합니까? 너희가 그 예수 죽였다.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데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인 너희가 그들을 죽였다. 그 예수를 찬양해라. 그 예수께 경배하고 회개해라. 돌이켜라. 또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말합니까? 내가 한 거 아니다. 예수가 다 했다. 나 한 거 아무것도 없다. 예수의 능력으로 이렇게 된 거다. 예수만을 증거했습니다. 엑스트라로 살기를 거부했던 인간이 드디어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엑스트라를 자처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으로 가게 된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엑스트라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린 날마다 엑스트라보다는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나 자신을 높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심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이것이 잘못된 것도 알고 이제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인공으로 높이는 엑스트라를 자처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엑스트라와 같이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주인공과 같이 살고 있습니까?
기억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존재가 바뀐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오신 그 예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존재가 바뀐 자들입니다. 우리는 원래 예수가 없을 때는 그냥 예수가 완전히 그냥 오시지 않고 성령이 없을 때는 우리는 날마다 나를 주인공 삼기 바빴죠. 나 자신을 높이기 바빴죠. 그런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습니까? 세례요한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예수만을 높이고 예수만을 자랑하는 존재가 된 겁니다. 완전히 존재가 뒤바뀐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전히 나 자신만을 높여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나 자신의 존재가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는 겁니다. 우린 성령으로 말미암아 바뀐 자들이에요. 완전히 뒤바뀐 자들이에요. 존재가 바뀐 자들이에요. 사도행전을 보십시오. 수많은 그 제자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수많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서도 믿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맞나? 진짜 맞나? 그때도 믿지를 못했어요. 근데 성령이 오니까 성령이 오셔가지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완전히 딱 인쳐주시니까 그들이 전하기 시작했어요. 부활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엑스트라와 같이 살면은 나 자신이 죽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죽을 것 같아도 죽는 것 같아도 우리 주님께서 그를 존귀에 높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제자들 철저하게 들러리와 같이 살았습니다. 엑스트라 같이 살았습니다. 오직 예수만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을 하나님께서 존귀에 높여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경에 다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철저하게 들러리가 된 인생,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에 높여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의 달입니다. 5월. 가정의 달 가운데, 가정 가운데서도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주인공이 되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엑스트라가 되고자 하십니까? 저도 솔직히 고백하면 저도 집에 가면 솔직히 주인공이 되려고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엑스트라가 되기보단 내가 먼저 더 높임 받고 싶고 내가 더 옳고 싶고 해서 그 삶을 자처할 때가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 게 무엇이냐면 가족의 평안이 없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엑스트라와 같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주셨던 것 같이 우리가 가정 가운데 나아가서 우리가 엑스트라와 같이 낮아지지 아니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은 그 영혼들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그 날마다 예수님의 그 엑스트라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면서 날마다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뤄놓으신 길입니다. 우리는 그저 따라만 가는 겁니다. 흉내만 내는 겁니다. 한 발짝 한 발짝 오늘 좀 주저앉을지라도 다시 한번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디면서 그 주님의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날에 점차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우리 가정도 우리 모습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를 찾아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뭐라 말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 말했습니까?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고백했습니다. 철저하게 엑스트라라고 선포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사실 비참했습니다. 나중에 목 잘라 죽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 세례 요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3장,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누가복음 3장 1절을 보시면은 수많은 그 당대의 유명인들이 나옵니다. 뭐 오늘날 치면 뭐 트럼프, 뭐 바이든 대통령, 뭐 저 중국의 시진핑, 뭐 팀쿡, 뭐 대단한 이렇게 사람들이 열거되다 갑자기 마지막에 뭐가 나옵니까? 강원도에 사는 김씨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더라. 참 웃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이 그러합니다. 하나님 앞에 엑스트라 같이 사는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늘 세례 요한에게 가듯이 날마다 엑스트라 같이 사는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시선이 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가신 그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엑스트라로 승리하신 길입니다. 우리는 따라만 가는 겁니다. 그래서 5월 가정의 달, 가족 가운데 엑스트라 같이 섬기시면서 그 가정을 높이 세워주는, 당신을 높이 세워주는 우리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